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비가 밖에 비가 슬슬 오고 있나 봐요.
네.
네. 마곡은 아니고요. 여기는 용산 유플러스 사옥입니다. 조명이 없어서 어두, 어두, 어둡다고 다들 말씀해 주시네요.
조명 구입하셨.
<laughs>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두 분 다 햄스터 같으시다고. 우리 저희요?
<laughs> 나요.
햄스터 같나요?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사실 저희가 오늘, 어, 방송 소개부터 빨리 할까요?
네. 그쵸.
안녕, 정식 인사를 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플러스의 생생한 라이브 방송, 생생한 유플러스의 라이브 방송, 쌩유 라이브.
쌩유 라이브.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사드리는 엘지 유플러스의 정식 직원이자, 어, 에스엔에스 담당자인 회사원 A.
네. 회사원 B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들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이-, 계시고, 네, 네, 지금 다들 비가 온다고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음, 음, 많이 계시네요. 근데 저희가 근데 오늘 사실 무슨 방송인지 모르고 왔어요.
아직 모르고 그냥 내려왔어요.
어, 제작진들 마음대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뭐 무슨 방송인가요?
네네네네. 오늘 무슨 방송인지 다들 그 저희 월간 쌩유 보시고 나서 그 무슨 방송인지 추측을 조금 해주셨었는데, 네, 뭐 어떤 분들,
응, 맞아요. 그런 댓글도 있어요. 백, 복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초복, 초복 얼마 안 남아서 초복 모른가, 네.
아, 초복, 초복이 내일 모레인가? 십이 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초복 방송이면 치킨 먹어야 되나?
그래서 뭐 초복방, 초복 먹, 초복 먹, 먹방 아니에요? 이런 분들도 계셨고, 또 뭐 기억에 남으시는 추측 주제 있으세요?
삼계탕? 네네. 아, 저는 하고 싶은 방송이 <laughs> 있었는데, 눕방.
아, <laughs>
쉬는 거 아니야, 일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방송은 눕방. 오늘 눕방 하면 안 되나요, 제작진님? 그래서 초복, 치킨 다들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초복, 치킨, 특집,
삼계탕 특집, 치킨 치킨, 반반 치킨, 뭐 이렇게 휴가 언제 가세요? 내 맘대로 방송. 눕방 짱이죠, 그쵸? 저는 눕방 하고 싶은데 제작진 빨리 어떤 거 방송하는지 오늘 저희한테 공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지금 <laughs> 종이를 이거 약간 그런 느낌 나잖아요.
<laughs> 오! <laughs>
저 조금 지금 무도, 무도 아니면 막 그런 거.
약간 그런 무도 같은 느낌이었어.
어, 지금 이거 지금 제가 조금 일부 공개한 것 같아.
나쁜, 나쁜 제작진 피디님 이런 거 같은 느낌.
나쁜 제작진? 네. 아, 지금 네, 예능 생각나신다고.
예능 같다고, 맞아.
제작진은 항상 침묵, 미션지.
침묵.
자,
미션지 공개해보실까요?
오늘 방송은 평범한 회사원의, 제가 뒤로 이제 보, 아, 인마이백 회사원 A, B 가방 속이 궁금해.
어, 보이네요.
지금 본인 가방을 그대로 가져오세요. 지금 가요? 그럼 방송은 누가 해?
가요? <laughs>
<laughs> 방송은 누가 해? 잠깐만.
인마이백이에요. 인마이, 인마이백 요즘 방송에 한참 핫하다고 하더니 이거를 준비하셨군요. 그러면 가방을 지금 갖고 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가방을 둘 다 비면 이게 방송 사고처럼 <laughs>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빈님이 가져오시겠어요?
그러면 제, 제가 일단은 가져는 와볼게요. 응, 응, 응.
마이크를 주시고. 네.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한 명씩 가면 그래서 갑작스럽게 가방 심의 준수했나요? 물어보시네요. 뭐 있는지 궁금하다고 교대로 다녀오세요. 아니요, 빈님하고 저하고 자리가 바로 옆자리여서 빈님이 가셔서 제 가방도 같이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있는지는 제가 책상 위에 올려놔가지고 강제 가방 공개 괜찮나요? 아니 근데 강제 가방 공개가 사실 저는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했던 게 며칠 전에 이제 가방 어울리는 가방으로 바꿔서 들고 나오느라고 좀 쓰레기를 버렸어요. 다행이야. 이게 뭐라고 궁금. 근데 이게 제, 저는 제 가방에 뭐라고 궁금하실까 싶어요. <laughs> 네. 제한 시간을 주셔야 된다고. 아, 근데 생각보다 가까운 자리에서 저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벌써 왔어요, 비가. <laughs> 벌써 왔어요. 보이시죠?
가방 가져왔습니다.
여기 지금 소소한 잼님께서 가방에 치킨 들어있기? <laughs> 근데 이거 신박하다. 과연 가방은 좋으나 내용물 공개는 노노.
이거를
제가 밖으로 나갔나요?
저희 가방. 그 가방 가져는 왔어요, 일단.
가방을 갖고 왔는데 누구 건지 맞춰와요 해주셨는데 벌써 빈님이 각각 가방을 주셨어요?
어, 죄송해요.
<laughs> 네. 자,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이거 가방을 <laughs> 제가 이거 가방 공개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다 버리고 오셨냐고 하시는데 진짜 있는 그대로 가져왔어요.
<laughs> 네. 가방이 뭐 둘이 생각해보니까 조금 가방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요즘 약간 이렇게 스몰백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애인님 거 갖고 오면서 봤는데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네, 소리 들리세요?
핫템, 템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제 가방에 이런 소리가 나네요.
그럼 A님부터 가방을 공개해봐 주실까요?
A님부터 해볼까요? 뭐부터 꺼내야 되나?
일단
뭘부터 꺼내야지 좋은 걸까요? 그냥 나오는 대로 꺼내보면 일단 첫 번째로는 파우치.
그쵸.
네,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가 들어있고요.
가지고
보여주기 싫은 건 안 보여줘도 된다고.
막 이어폰도 필수인데 바스락 이렇게
아, 그렇죠. 이어폰 필수죠. 그래서 이어폰. 근데 이게 <laughs> 이어폰 이거 보이시나? 이러, 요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 요렇게? 보이세요?
삼계탕 보내시래요.
삼계탕이요. <laughs> 이어폰 저희가 뭐 요즘 저희가 많이 경품으로 드렸던 에어팟은 저희는 한 개도 <laughs> 가지고 있지 못하고 저는 저렴이 버전으로, 근데 이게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소문난 제품이에요.
맞아.
그래서 요 이어폰 가지고 있고요.
오, 회사원 에이비님 매일 챙겨 다니시는 아이템은요? 이어폰 말고 카드 말고 화장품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셨네요.
화장품을 추천이요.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뭐 별로 갖고 다니는 게 없어요. 빈님도 뭐 하나 꺼내볼까요?
그럴까?
우리 차례대로 하나씩 꺼낼까요?
아, 그럴까? 그럴까? 저는 그러면 솔직히 진짜 <laughs> 저는 습관이 약간 휴지 같은 거를 조금씩 카페 가면 쟁여놓는 걸 많이 해요.
내 가방에 휴지가 없을 리가 없는데.
그래서 항상 이거. 근데 가방에 솔직히 누구나 다 이런 카페 가면 티슈 갖고 넣어 다니시지 않으시나요? 지갑이라고 이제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거 봐, 다 이렇게 휴지 갖고 다닌다고.
그쵸. 이거 휴지는 다 필수품이죠.
어, 너무, 너무 필수품 선물.
<laughs> 휴지. 그리고 <laughs> 휴지.
어디, 어디든지 비밀.
저는, 아, 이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이거.
이거 너무 더러워.
초콜릿. 당 떨어지면 초콜릿이다.
음.
우리, 그쵸? 초콜릿 있고요. 또, 뭐, 뭐 있어요?
저는 그러면 채템. 저는 뭐 별로 할 게 없어. 아, 저는 핸드폰? 핸드폰? 저는 핸드폰 두 개 쓰거든요.
오, 그쵸, 그쵸. 이게 저희 약간, 왜 두 개 쓰시죠?
그 이제 회사의 업무에 집중하려고 업무용 휴대폰을 쓰고 워라밸 <laughs> 삶에 집중하기 위해서 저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laughs> 집에 가는 순간 회사를 차단하시려고 <laughs> 개인 폰을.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어요.
네. 아, 가그린 없나요? 하셨는데,
어, 어, 그건 저는 없어요, 솔직히. 아! 가그리는 없는데,
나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어. 이런 거 있습니다, 저.
어?
이거, 이거 브랜드명을 말해도 돼요?
저는 껌을 갖고 다녀요.
이런, 아, 그러네.
센스 있네요, 우리 서로. 센스 있는 걸로.
입냄새 풍기지 맙시다, 서로.
어.
<laughs> 이거 저는 리스테린.
음.
이거요? 이렇게 빼서 먹는.
저는 아이디. 이거 되게 좋은 게 이렇게 두 칸으로 되어 있어서 쓰레기 여기다 모으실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쓰레기를 이렇게 모으시고 나중에 빼 할 수 있다.
음, 그거 지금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예요?
음.
양말은 없어요.
양말은 없어요.
향수, 향수 있어요.
향수! 와, 이거 근데 되게 신박하다. 이 인마이백 되게 신박하다.
왜요, 왜요?
다 알려주시면 이걸 꺼내고 있잖아.
알려주시는 거예요? 꺼내는 거야?
향수, 향수는 저는, 아, 저, 어, 저도 향, 저는 이렇게.
저는 향수. 향수입니다.
사실 작은 거 갖고 다니는 거 좋아해서 그날 기분마다 조금씩 해요.
두 개네. 저도. 네. 향수, 향수 가지고 있고요.
음.
립은 어디 거 쓰세요? 저희 립이 입술이 여러 개인가 봐요. 립이 세 개나 있어요.
<laughs> 저도 세 개예요.
<laughs>
이거 너무 신박해. 저는 이렇게.
네, 립은 세 개가 있고 이게 색깔이 조금씩, 아, 다 썼네요.
나 다시 하나 구매하셔야겠네.
거의 다 썼어요.
그리고 요거는, 음, 이거 다 브랜드명을 말해도 되는 방송일까?
상관없죠.
네, 저는 요거 제가 입술이 촉촉한 걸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매트한 건 잘 안 쓰고요. 주로 다 촉촉한 종류로 쓰고 있습니다.
워너워너 러브 공팔공칠님께서 머리끈은 없나요 해주셨는데 그럴 리가요.
<laughs> 이거 무슨 이야기하면 다 나오는 방송인가요?
<laughs> 당연히 요즘 필수템. <laughs> 저희 약간 그걸로 인마이백이 아니라 그걸로 바뀐 것 같아요. 뭐지? 도라에몽 백. <laughs> 말하면 나는 도라에몽 백.
도라에몽.
이거 요즘에 이거 되게 좋은 게 옛날에 유행했었던 거긴 한데 머리에 자국이 안 남아가지고 전 요즘 이거 쓰고 있습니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거 좋죠. 한 사람한테는 있고 한 사람한테 없는 거 찾는 것도 재밌겠다.
찾는 거? 그래요?
네, 핸드크림 얘기하셨죠? 그렇죠. 핸드크림 나옵니다.
핸드크림? 어.
핸드크림 저 이거.
저도. 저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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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같은 거야?
이거 이게 다 비슷비슷하다니까.
네. 이건 사실 여자분들이면 거의 대부분 아시는 제품이죠. 저는 이건 한 진짜 한 삼십 통 넘게 쓴 것 같아요.
음, 저는 이거 시어버터 향이거든요.
무조건 기본.
응, 맞아요.
네. 이 향이 제일 좋고 얘가 제일 촉촉하고 뭔가 끈적임이나 이런 게 없어요.
신기하다.
이게 무슨 방송인가요? <laughs> 이래도 되는 건가?
전
아! 저는 이렇게 뭐 카드 지갑 같은 거 갖고 다니는데 요거
카드. 어.
명함. 요즘 새로 나온 저희 명함인데 이거 보여드려야지. 눈앞에 있는 듯한 궁극의 몰입감. 제 명함입니다.
맞아요. 명함 예쁘게 나왔어요.
일상을바꿉니다. 유플러스 파이브지. 이게 색깔별로 있어서 이렇게 뭐 블랙 색상도 있고, 네.
세, 색상이 많이, 맞아요. 명함을 갖고 다니시는구나.
차원이 다른 유플러스 파이브지, 핑크 색상도 있어요. 확대해도 선명한 <laughs> 압도적인 생생함. 그래서 이렇게 명함이 있습니다.
어, 명함 예쁘다고 해주셨어요.
네.
다 팔아 방송이라고.
<laughs> 그렇죠.
유플 직원만 있나 해주셨는데, 네.
명함은 유플 지갑만 있어야 돼요.
직원만, 네.
다른 분들이 유플러스 명함 갖고 다니는 그거는, 그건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건
사기예요. <laughs> 네.
지금 거울 빛 나와야 해요라고 젤리캔디님이 해주셨는데, 저는 근데 거울이랑 빛이 없어요, 사실.
제가 아, 저는 쿠션에, 쿠션에 있는 거울을 봅니다.
거울? 거울? 어, 저도 쿠션에 있어요. 저도 쿠션에 있는 거울을 보고 빛은 없어요.
응.
빛은 참빛?
빛은 없어요. 손, 손 빛.
<laughs> 참빛 아시죠?
이게 빛 아닌가요?
이렇게 빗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맞아요.
그리고 저는 저한테만 있을 수 있는 거 저는 이거 있어요.
나는 두통약.
어.
저는 약간 두통약이 필수품이에요.
<laughs> 이게 왜냐면 언제, 언제 술을 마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해야 돼요.
<laughs> 그런 게 왜 가방에서 나와요? 상쾌함? 준비되어 있어요?
<laughs> 이거.
<laughs> 지금 다들 참빛, 꼬리빛 나오는데.
아, 좀 이거 브랜드는 가리 상쾌하게.
네네. 어, 이 방송이.
A님은 아예 그 약을 갖고 다니시는 약을.
저는 네, 두통약을 항상 들고 다닙니다.
저희 지금 가방이 되게 작아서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 가지.
<laughs> 아니다.
지금 상쾌하네 지금 다들 빵 터지셨고 술꾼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저건 주당의 필수품이다. 상쾌하니요? <laughs> 수상하다.
다들 하나씩 갖고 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준비된 회식 맛이라고.
네.
그럼요. 그 우리 회, 네, 저는 <laughs> 이런 거 다들 갖고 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저는. 마지막.
쿠폰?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제가 철저하게 모으고 있어요.
네, 뭐.
이거, 이거 우리 가서 한 잔씩 마실 수 있어요.
한번 가시죠. 저는 이거요. 영수증. <laughs> 이거는 사실 영수증은 아니고 영화 봤던 건데, 사실 이런 거 버리는 게 습관이 잘 안 되어 있어서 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쑤셔넣죠.
그래, 원래 영수증에 맞아. 그냥 가방에 막 이렇게 넣다 보니까 이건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꿀이요.
얘가 있네요. <laughs> 이걸 갖고 다니면서 드세요, 실제로?
그러니까 사실 그 회사 와서 아침에 주로 이렇게 한 개씩 꿀 빨아먹는 재미?
음, 음.
<laughs> 네. 꿀, 꿀 먹고.
저는 이제, 저는 끝났어요.
어, 그래요? 내 가방은 아직 남았는데?
한참, 그러니까 뭐가 엄청 많이 들었다니까.
<laughs> 이북!
음.
출퇴근길에 보는 이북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북. 작아서 이렇게 그냥 한 손으로 들고 보기 좋고 서서 보기에도 좋아서 저는 요거 이북을 잘 쓰고 있고요.
빨리 치킨 꺼내줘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치킨.
치킨은 없는데?
영수증은 못 버리겠다 해주셨어요.
어! 이거 있어요. 스트레스 픽스.
어, 이런 것도 갖고 다니세요?
이거, 이거 약간 이렇게 관자놀이나 <laughs> 이런 데다가 아, 스트레스 받아. 이럴 때 누구 나한테 뭐라고 한다. 아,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네?
이거는, 음, 좋네요.
아로마. 네. 좋아요. 한번 해보실래요?
어, 저도 해봐도 돼요?
네.
이렇게 꼭, 아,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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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해야 돼요? 아, <laughs> 스트레스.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좋네요, 이거 되게.
네.
어, 약간, 음, 릴렉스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향 나죠? 이거 약간 아로마 향이어가지고. 어?
방금 댓글 읽었는데, 마지막에, 아, 저 진짜 마지막으로. 이거 <laughs> 인싸라고 해주셔서 하나 했습니다.
이거? <laughs>
저희 오늘 마술 가방처럼 아주.
마술 가방 같다고. 사실 저 아직 몇 개 더 남아있는데.
아, 정말요?
네.
어, 어, 펜, 펜, 어!
펜. 펜.
펜, 펜 어디?
<laughs> 요거 만년필 하나 있고요.
계속 나오는 가방. 이것도 뭐예요?
아직 여름철에 가끔 알러지가 날 때가 있어가지고 연고를 가지고 다닙니다.
어,
연고. 네.
피부, 피부 바르는.
광범위 피부질환 치료제. 네. 연고 가지고 다녀요.
아직 한참 더 있을 것 같다고 해주셨어요. 또 있어요?
지갑.
아, 아까 지갑 있으셨잖아요.
아, 이것도 카드 지갑이에요.
얘는 다른 지갑이요?
카드 지갑. 이거는 진짜 지갑. 그렇죠? 네.
저기.
향수향 알려주세요. 틴트나 립스틱. 아까 립스틱은 다 이제 세 개씩 갖고 있는 거.
틴트 립스틱 있죠?
네, <laughs> 말씀드렸고.
이제 끝나셨어요?
네.
어, 이제 저희가 끝났어요.
끝났어요. 그 방송 끝이에요?
되게 이렇게 많네요. 어, 오늘 뭐 어떠세요?
네. 나도 머리끈 또 있다.
<laughs> 저도 여기 머리끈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이 파우치 안에는 사실 뭐 딱히 뭐 많이 있어가지고 뭐가 많이, 머리끈이 두 개나 더 있네요.
더 많이 있나요?
귀걸이도 있고, 아, 약이 또 있어요.
이게 약간 <laughs> 약간 되게 비슷한 듯?
<laughs>
막 이 아이템 이런 것도 있고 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네, 오늘 방송의 목적은 제작진이 <laughs> 준비한 방송인데 방송의 목적이 뭔지 자꾸 물어보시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음.
<laughs>
<laughs> 진짜 많이 들어가는 가방.
아, 회사원의 가방이래요.
가방.
근데 이건 회사원의 가방인가요?
아. 그쵸. 회사원의 가방이죠. 이런 거는 사실 두통이나 이런 거는 회사원이기 때문에 만성 두통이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뭐 회사원, 이것도 뭐 회사원이라고 하면 할 수 있는 것 같고.
만성두통? 맞아요. 맞아요.
아닌가요? <laughs> 이거, 이거 회사원.
음, 아니요, 회사원. 그렇죠.
명함.
명함. 명함이 제가 회사원이라는 걸 증명해 줄 수 있는, 그쵸?
회사원. 그러니까. 진짜 오늘은 레알, 레알 회사원의 직장인의 가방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내 가방도 똑같은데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게 회사원들의 가방이 다 비슷비슷하다니까요.
근데 엠에이치러브 삼삼님께서 가방 정리 요망 <laughs> 해주셨어요.
<laughs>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거 버릴게요. 김라이님께서 핸드크림 못 쓰세요 해주셨는데 저희 둘 다 록시땅 시어버터 향을 쓰고 있었어요.
네. 어?
신기하게. 음, 센스 명함이 제일 빛났다는.
그렇죠. 명함, 명함.
저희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방송을 끝나면 되나요? 아, 그 저희 어,
그런가요? 오늘, 오늘 경품을 저희가 뭐 좀 드려야 되지 않아요?
음, 못 드려가지고 오늘은 그 더우니까 더운 날 드시라고 배스킨라빈스 블라스트 준비했거든요.
네네네. 아하.
근데 방송 중에 못 드려서 저희가 방송 이렇게 활발하게 댓글 달아주신 분 모니터링해서 총 다섯 분께 기프티콘 드릴게요.
네.
디엠으로 아마 발송될 거라서 디엠 뭐 하루 이틀 사이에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휴지 다시 넣어, 넣지 말아요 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왜 휴지 이거 안 쓰시잖아.
휴지 근데 가끔씩 코 이렇게 막 닦고 하면 써야 돼요.
저는, <laughs> 저는 오늘 썼기 때문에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 이렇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면 되는 건가요?
저희 다음 주 수요일날 인스타에서 또 재미있는 방송 가지고 올 테니까요. 다음 주 수요일날 또 뵐게요.
네. 다음 주 수요일 주제가 뭐죠?
아, 유플러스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해요로 할 거거든요.
아하. <laughs> 너무 어색한 아하였어요.
아하, 아하.
네.
그래서 네, 다음 주 수요일날 또 많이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지금 안녕해 주, 안녕하세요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만 <laughs> 안녕히 계세요.
해주셨네요. 구구팔칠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쌩유 베리 감사.
생일 베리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